아, 지금 방금 축구 끝난 거 보고 말씀 하나 드- 올리겠습니다. 정말 화끈한 축구를 보여줬고요. 졌지만은 너무 마음에 드는 축구였습니다. 이거는 모르겠어요. 저도 축구를 하지만은 게임 내용에서는 절대 불리한 게임은 아니었어요. 다만 뭔가 좀, 어, 운이 없었다고 그럴까? 그런 건 좀 있었지만 너무 뭐라 해야 될까? 어, 눈물이 나는 축구를 해주셨어요. 너무나 열심히 다들 선수분들이 뛰셨고, 뭐, 뭐 특정 선수를 말씀을 안 드릴게요. 근데 너무 다들 열심히 진짜 투혼이라는 거를 제대로 보여주신 그 게임이었고, 어, 너무, 어, 감동을 받아, 저 끈, 게임 끝나고 눈물이 나더라고요. 저도 축구하지만은. 진짜 후회 없는 축구를 하셨다는 걸 보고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나간다고 하면은 저희 대한민국 축구에 분명 뭔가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진짜 오늘 모든 축구 오늘 하신 분들 박수 쳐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정말 좋은 게임 봤습니다. 아쉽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져본 사람만이 다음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야만 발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입니다.